예, 어, 코레일 기관사 김동만입니다. 아, 지금 어저께 남해 투어 백오십사 킬로미터 갔다 와서 이제 출근을 해야 됩니다. 제가 항상 다니는 출근길인데요. 제가 초보 때부터 엠티비 스키를 배우려고 많이 다니는 골목길입니다. 이게 문현동 공동묘지에서, 어, 문현동 이마트로 내려가는 골목길인데, 어, 오늘 거기를 촬영하면서 이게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에마, 어, 이십 년식 에스웍 에픽 울트라라이트 버전이에요. 이제 엠티비 선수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hardtail 가지고, 어, 모든, 어, 난코스를 다 소화해야 됩니다. 얼마 가지고 그런 여러가지 산악 지형 그런 거를 타지를 않습니다. 그런 걸로 대회를 나가지 않기 때문이죠. 저는 무조건, 어, hardtail로 대회를 나가기 때문에, 어, 무조건 이걸로 소화를 해야 됩니다. 오늘 이거 타고 출근하도록 할게요. 경성대학교를 넘어서, 어, 바람고개 이렇게 문현동 공동묘지 전포동 쪽으로 가시면 예, 골목길이 나옵니다. 제가 여기 항상 예, 출퇴근하면서 훈련한 장소인데 이제 곧 이 골목길도, 어, 사라질 것 같습니다. 참 좋은 훈련 코스였는데 아마 오늘이 마지막, 어, 이게 이 코스는 마지막 출근길이 되지 싶네요. 아, 재건축한다고 난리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여기 경사가 어마어마합니다. 순간, 순간 경사 한 사오십 퍼센트 나오는 곳인데 여기도 곧 없어질 것 같네요. 어, 재건축 한다고. 안녕하세요. 부산 골목길 클래스 부산 시민공원. 옛날에 이게 미군 부대였죠. 근데 우리 부산 시민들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절대로 따라 하시면 안 돼요. 네, 철길 보이시죠? 네, 다 왔습니다. 진우아! 무사히 출근했습니다.